네, 두 번째 강연자를 소개하겠습니다. 어, 수학자는 아니시고요. 어, 아마 티비에서 굉장히 많이 그 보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재갑 교수님 소개하겠습니다. 이재갑 교수님은 어, 고려대학교에서 뭐, 어, 의학과 학사를 하시고 석박사를 하셨습니다. 또 어, 현재는 한림대학교 강남성심병원에서 어, 교수로 계시고요. 이천십사 년도에는 결핵의 날 기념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 이천십오 년에는 녹조 근정 훈장, 이천십팔 년에는 행정, 아, 행정안전부 어, 장관 표창까지 받으신 어, 감염병에 어, 굉장히 특히 어, 이런 이제 에볼라나 메르스, 신종 감염병에 어, 그 많은 활약을 해주시고 계신 어, 감염내과 교수님이십니다. 어, 오늘 발표 발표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제가 수학회에 와서 강의를 할 기회가 평생에 있을 거라고 <laughs> 생각을 안 했는데 이렇게 코로나 상황이 이런 기회를 또 이제 얻을 수 있는 영광을 주셔서 감사한 마음을 갖고요. 사실 저희 큰 누님이 수학과 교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수학과에 전 사실 수학을 별로 안 좋아하긴 했지만 이제 누님이 수학을 되게 좋아했는데 또 어쨌든 이런 연관이 돼서 눈, 누님한테서 전화도 받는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주로 말씀드릴 거는 이제 코로나 상황에 대한 부분들하고요. 코로나 상황에서 실제로 어떻게 수학적 모델링이 적용되는지 이미 앞 강의에서 내용 많이 들으셨지만 저희가 실제로 적용했던 사례들 이런 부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사실은 이제 영국이 초기에 보리스 존슨이 이제 삼월 삼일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막 이제 영국 안에서 확진자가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그냥 직장 열심히 다니고 원래 사시던 대로 사세요라고 삼월 삼일 날 얘기했는데, 영국의 이제 역학자였던 이제 닐 퍼거슨이 이런, 이런 수학적 모델링을 이제 제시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intervention이 들어가지 않으면 확진자의 범위가 이렇게 양 커브에서 이렇게 많이 발생을 하는데, 지금 빨간색에 있는 그래프가 이제 영국이 감당할 수 있는 의료 capacity에 해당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아래 그림을 그걸 확장한 건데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적극적인 조치를 하더라도 의료 capacity가 넘어서서 상당한 피해를 볼 수도 있다. 근데 지금처럼 지금 이제 보리스 존슨 총리가 말한 대로 아무 조치를 안 하게 되면 이 상황 어떻게 될지도 모른다라는 상황들이 됐고요. 그래서 삼월 십이일 날 이제 갑자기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바꿉니다. 이제 많은 가족들이 이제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 수 있다. 우리 상황이 상당히 어려워졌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삼일에는 집에 있어라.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해야 된다라는 글로 바뀌면서 이런 수학적 모델링이 한 국가의 정책에 큰 영향을 미치고, 특히 영국이 초기에 이런 상황 판단을 잘못해서 피해가 커질 때 이런 모델링을 통해서 제시를 하면서 이런 영국의 이런 정책 자체를 바꾸는 데 큰 기여를 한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에볼라의 긴급구호대 파견된 적도 있고 메르스 때도 저희가 환자를 직접 보고 메르스 병원들 했었던 경험들이 지금의 코로나 상황에서 많이 도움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껏 많은 이제 그런 신종 감염병의 유행들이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부분들을 고민해야 되냐면, 그러니까 스페인 독감 같은 경우에 이제 바이러스가 이게 인플루엔자가 바이러스인지 세균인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발생을 했었기 때문에 당연히 치료제하고 백신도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의 이제 코로나 상황을 스페인 독감과 많이 비교를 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우리의 앞날, 그러니까 코로나가 얼마나 유행할 건가, 또한 코로나가 어떻게 될 건가에 대해서 조금 힌트를 주는 이제 감염병이 또 똑같은 인플루엔자인데 천구백육십팔 년에 홍콩 독감이 팬데믹을 일으켰고요. 이천구 년에 신종플루가 팬데믹을 일으켰었는데 이때 유행했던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사실 사라지지 않고 지금도 홍콩 독감은 거의 오십 년째고 신종플루는 십 년째 매년 겨울마다 유행하는 바이러스로 토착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백신이 나오고 치료제가 어느 정도 나와서 코로나 유행이 잠잠해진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이제 코로나십구 같은 경우에 겨울철에 유행하는 그런 바이러스로 토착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주 큰 유행이 멎더라도 아마 작은 유행들은 계속 될 거라는 걸 알려주는 내용들이고요. 그러니까 또 스페인 독감이 일 차 유행 때 사망 커브가 상당히 낮았기 때문에 많은 국가들이 방심하다가 이 차 유행에서 엄청난 피해를 봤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우리가 이런 그때는 뭐 이런 예측도 못하는 상황들 때문에 어떨지 어찌할 바를 몰랐지만 지금은 수학적 모델링이라는 큰 무기가 있어서 일 차 유행을 겪은 상황, 이 차 유행을 겪은 상황들에 대한 데이터를 분석해서 앞으로 한국이 삼 차 유행이나 사 차 유행을 맞았을 때 어떤 형태의 유행이 될 건가, 또한 유행을 됐을 때 어느 정도의 의료 자원이 소비되고 또 어느 정도의 병실이 필요하고 또 어느 정도의 뭐 개인 보호가 필요한지, 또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한 도움이 수학적 모델링을 통해서 저희가 받을 수 있는 사실만으로도 우리가 지금 그래도 유행을 거-, 거-, 어, 거쳐나가는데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코로나십구는 이제 동물에서 훨씬 더 많은 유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까지 사람에게 감염이 가능한 게 코로나십구 이전에 여섯 가지였습니다. 감기 바이러스로 네 가지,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메르스, 사스 두 가지, 게다가 코로나십구가 되면서 사람한테 감염되는 일곱 번째 바이러스고요. 현재 바이러스의 정식 학명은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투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제 아래 그림 잘 안 보이시겠지만 사스 바이러스가 중간에 빨간색이 사스 바이러스, 그러니까 이천이 년 삼 년에 유행했던 사스 바이러스고요. 맨 위에 그래프가 이제 지금 유행하는 코로나 바이러스인데 두 개의 유전적 차이가 십 퍼센트 정도밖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스 바이러스가 사람 사이의 유행은 없어졌을지 모르지만 동물 사이에서 계속 유행을 하고 있었고 그 유사한 바이러스가 이제 사람에게 감염되는 형태로 다시 유전적 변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넘어갔다는 것을 알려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전파 경로와 관련해서는 뭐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비말 전파, 침방울로 전파되는 게 이제 가장 이제 맞는 전파 방법이고요. 극히 예외적인 상황에서는 공기 전파도 가능하다. 특히 확진 환자가 많은 밀폐된 공간 안에서는 바이러스들이 많이 날리게 되고 환경을 오염을 시키다 보니까 이제 뭐 공기 흐름이나 이런 것 때문에 재부유가 되면서 아주 극히 소수에서는 공기 전파도 가능할 수 있겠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또한 이런 바이러스가 오염된 환경들을 손으로 만지게 되면 손을 통해서 우리가 손으로 만진 바이러스를 코나 눈이나 입에 갖다 대게 되면 그런 형태로도 일부 감염될 수 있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 아까 이미 이제 이전 시간에 말씀해 주셔서 이 부분은 이제 빨리빨리 넘어갈 텐데요. 이미 하루에 오십만 명의 환자가 지금 발생하는 상황, 즉 이월부터 지금까지 확진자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 유행을 주도하고 있는 국가들이 인도라든지 미국, 뭐 브라질 이런 국가고, 또 유럽의 많은 국가들이 최근에 이 차 유행을 맞으면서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 상황 아까 들으셨기 때문에 말씀드리지만 일단 우리나라의 현재까지 사망률이 일 점 칠칠 퍼센트 정도 되고요. 지금 팔십 대의 사망률이 이십 퍼센트, 그다음에 칠십 대가 칠 퍼센트, 육십 대가 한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연령대들을 어떻게 보호하면서 지역사회 감염을 최소화시키면서 이런 고위험군들의 사망률을 낮출 건가가 앞으로 지금 우리가 유행 대비할 때 가장 중요한 팩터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차 유행을 맞은 국가들을 좀 비교를 해드리는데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일 차 유행은 이제 대구 경북에서 발생했는데 이게 특정 종교 집단에서 발생하다 보니까 거기만 확실히 컨트롤하면 빨리 가라앉는 특징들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약간의 이제 꼬리 형태를 가지다가 잠잠해졌고, 중간에 지저분한 게 조금 조금씩 발, 아, 집단 발병이 된 데는 뭐 이태원이라든지 물류센터라든지 이런 데서 발병을 한 거고요. 이 차 유행 자체는 보시면 피크는 높지 않았지만 이제 약간 넓게 좀 길게 가는 패턴들은 이게 단순히 이제 뭐 무슨 교회와 광화문 집회에서의 그런 문제들도 껴있지만 지역사회 내에 꽤 많은 잠재된 감염자들이 있으면서 계속해서 집단 발병을 일어나는 패턴이라 좀 긴 꼬리 형태로 계속 이어지는 부분들을 보일 수 있습니다. 프랑스나 영국 같은 경우 일 차 유행도 엄청나게 겪었지만 현재 이 차 유행도 아주 심각한 상황들을 맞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계속해서 논란이 됐던 집단 면역이 논란이 됐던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유럽의 많은 국가들이 초반에 많은 사망자가 발생하고 이랬을 때 영국도 그랬고 뭐 프랑스도 그렇고 락다운 수준의 아주 강력한 정책을 했는데 스웨덴은 그냥 우리나라의 그냥 사회적 거리두기 수준 정도로 계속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유행이, 유행이, 유행을 용인하고 어느 정도 사망자 발생하는 부분들을 용인하면서 갔는데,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이런 사회적 거리두기의 효과가 그러니까 너무 강력하게 안 하니까 너무 오랜 시간에 유행을 했었던 거고요. 그래서 칠월, 팔월에 확진자가 줄어들 때 일부 뭐 언론에서 집단 면역이 성공해서 떨어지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게 이제 이 차 유행이 생기면서 다시 유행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스웨덴의 집단 면역 실험은 사실 시도도 제대로 하지도 않았고요. 사회적 거리두기도 어느 정도 강화했지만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안 하면서 오히려 이제 유-, 유행을 용인한 상황이 돼서 오히려 유행을 제대로 컨트롤도 못하고 또 사망자만 이제 육천 명 이상 발생하는, 그래서 유럽 내에서 가장 실패한 모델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 스웨덴의 모델은 절대로 우리나라가 따라갈 수 있는 모델도 아니고 따라가서도 안 되는 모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유행 예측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그러니까 지금의 우리나라나 유럽이나 다 일 차 유행 거치고 이 차 유행 거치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제 환자가 유행을 거쳤을 때 만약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화하면 잠깐 유행이 떨어졌다가 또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고 뭐 경제활동이 재개되면 또 발생하는 이런 식으로 백신이 나올 때까지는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유행이 계속되는 상황이 될 거다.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나라도 어쩌면 느슨해지면 삼 차 유행, 사 차 유행도 언제든 맞을 수 있다라고 많은 감염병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가을 겨울에 이제 대유행과 관련돼서는 단순히 코로나십구의 유행뿐만 아니라 인플루엔자의 유행과 맞물리게 되면 엄청난 피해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그러니까 맨 아래 그림이 가장 긍정적인데 이런 유행 패턴들은 일단은 이제 한 번 유행이 거치고 나서 백신이 나오고 많은 사람들이 백신을 맞고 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홍콩 독감이나 그런 신종플루처럼 겨울철 이, 삼 년 한 번씩 좀 크게 유행하는 겨울철의 바이러스로 토착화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희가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치명률과 관련된 것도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미국이 한 삼 퍼센트 내외, 그리고 뭐 스웨덴이 육 퍼센트, 영국이 구 퍼센트 이런 상황이어서 어떻든 유행 자체를 최소화시키면서 고위험군의 감염 숫자를 줄이고 또한 고위험군에 대한 치료 정책이 전략, 전략이 아마도 우리나라가 취한 선택인데 이런 전략이 가장 맞지 않나, 사망률도 낮고 그다음에 전체적인 발생 범위도 작은 이런 형태를 앞으로 힘들지만 계속해서 유지를 해가야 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유엔에서 매년 발표하는 에스디지 레포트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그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지속 가능하게 방역을 하는 국가 어느 국가가 제일 잘하냐라는 부분에서 우리나라가 경제의 피해도 최소화시키면서 방역도 잘했다 그래서 그 점수를 매겼더니 우리나라가 일 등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게 오월까지의 결과인데요. 지금 이 차 유행이 끝난 상황에서도 아마도 동일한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이미 이 차 유행을 조금 조금씩 잠재워가고 있지만 유럽이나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차 유행이 아주 파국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상황이라 그런 수 어 이제 그렇게 똑같은 평가가 이 차 유행 이후에도 있을 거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행의 예측과 관련돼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저희가 이제 유행 예측했을 때 가장 주안점을 삼는 게 환자 발생이 됐었을 때 의료 체계가 버틸 수 있는 한계점이 어디냐에 대한 부분들을 상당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국 같은 경우는 이제 영국이 구월 이후에 그 기초재생산 지수가 일 점 오 이상 유지가 되면 환자 발생 수나 사망자 수, 일반 병실 사용, 중환자실 사용이 이렇게 될 거다. 그래서 그 R값이 일 점 오 이상 유지되는 상황이면 이렇게 파국을 언제든 맞을 수 있으니까 주의가 해야 된다. 만약에 일 점 일 수준을 유지하면 적어도 우리 의료체계가 감당한 수준은 감당이 가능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미 영국은 아까도 이제 그래프 보여드렸지만 지금 상황이 이미 일 점 오를 넘는 상황들이어서 이미 파국 조금만 있으면 이제 의료 capacity가 부족하면서 파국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정은옥 교수님하고 같이 이제 연구를 하고 있는 국제과제 하나 수행하고 있는 게, 그러니까 코비드 나인틴의 수리 모델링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가 이제 그 의료 자원이 필요한가에 대한 연구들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뭐 이런 수리 모델링과 관련된 얘기는 제가 얘기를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서 넘어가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재확산 모델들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저희가 일 차 유행 때의 모행 또는 이제 이 차 유행의 상황들을 가정을 해서 갔는데요. 그러니까 알티 값이 재확산 상황이 일 차 유행의 초반에 되는 팔월 초의 상황, 팔월 중순의 상황이 당시 알티 값이 이 점 구구 정도였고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 이 점 오 단계로 올라가서 떨어졌을 때 알티 값이 영 점 사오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단계를 낮추는 이 단계에서 뭐 일 단계 가는 상황에서 알티 값이 한 일 내외로 왔다 갔다 하는 거로 가정을 했었고, 그런 intervention과 관련돼 있는 부분에 있어서 보시게 되면 저희가 어떤 모델링을 했냐면, 그러니까 정현옥 교수님께서 해주신 모델링은 그러니까 재확산 기간이 우리나라는 이 주 만에 강력하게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면서 사회적 거리두기들이 이제 강력하게 해서 이제 이 차 유행이 떨어졌는데, 만약에 그 상황을 놓쳐서 삼 주 이후에 또는 사 주 이후에 또는 오 주 이후에 이런 그 확산을 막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화했을 때 얼마나 유행이 악화될 건가에 대한 부분을 모델링해서 그 악화되는 상황에 맞춰서 우리가 의료 자원을 어떻게 준비할 건가를 이제, 이제 예측하는 모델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날짜별로 늘어날 때 확진자의 숫자가 많게는 삼십만 명까지 늘어나고 사망자가 아까 말씀드린 이제 오 주째까지 제대로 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안 하고 지나가게 되면 삼십만 명의 사망자가 만 이천 명까지 발생하는 상황이다. 그리고 이제 그 지금처럼 이제 우리, 우리가 했던 것처럼 이 주 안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화했을 때는 사백 명 사망하는 정도로 떨어진다. 그래서 이런 모델들을 가정을 하게 되면 확진자의 범위 또한 경증 환자, 중증 환자, 위중 환자까지가 나오게 되니까 환자의 이제 그 중증도에 따라서 소모되는 병실이라든지 의료 자원 또한 개인 보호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 모델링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지금과 같은 유행이 발생하거나 지금 이 차 유행과 같은 수준 또는 이 차 유행보다 더 악화된 수준의 유행에서 어떻게 개인 보호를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준비들을 해서 이제 이런 커브들이 만들어져서 저희가 이런 부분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지금 이제 개인 보호구를 얼마나 준비해야 될지, 비축을 얼마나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그 보고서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자원 예측에 가장 중요한 건 surge capacity와 관련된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가장 많은 환자가 동시에 발생했었을 때 병실을 얼마나 확보할 거냐, 즉 생활치료센터, 뭐 감염병 전담병원, 또 중증 환자가 주로 입원하는 국가지정격리병상이나 이제 대학병원의 중환자 병상이 얼마나 준비될 건지에 대한 준비 부분들을 우리가 예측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또한 개인보호구의 비축과 관련된 부분들도, 왜냐하면 미국이나 유럽이 초기 유행 상황에서 개인보호구가 준비가 된 안 된 상황에서 상당히 고초를 겪었었는데, 우리도 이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정도로 확진자가 늘어났을 때를 대비해서 충분한 개인보호구를 비축을 해야 되는 거고, 또한 전 시간에 나왔지만 치료제 백신의 비축과 관련돼 있는 부분들에 있어서도 이런 부분들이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에 관련돼 있는 부분들도, 예, 사회적 거리두기 관련된 부분들도 일단은 이제 그, 그 사회적 거리두기 정도에 따라서 환자 발생 커브가 달라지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부분들이 됐는데, 이 부분들도 이제 그 정은옥 교수님이 모델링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이 모델링을 해서 저희가 해서 지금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현재 환자 발생 커브에 대해서 봐서 만약에 환자 발생이 더 많다 그러면 사회적 거리두기를 더 강화할 건지 아니면 완화할 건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은옥 교수님 팀이 매일 거의 매일 이런 그 시뮬레이션 결과를 질병관리청이나 보건복지부나 공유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다음에 치료와 관련돼 있는 부분들은 이제 좀 이제 넘어가는데, 최근에 렘데시비어나 덱사메타존을 주로 사용을 하고 있는 부분들인데요. 저희가 이제 이런 치료제가 이제 만약에 결정이 되면 이런 치료제를 얼마나 비축할 건가에 대한 부분들도 연구를 하는데, 이제 일단 인플루엔자 유행에 대비해서 최근에 새로 나온 발록사비어를 얼마나 비축하고 어떻게 이거를 비축하면 다음에 이제 인플루엔자 팬데믹을 대비할 건가에 대한 부분들도 연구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에 관한 부분들도 이런 식으로 이제 했었고요. 이거, 이걸 대체했을 때 가격 대비 비용 효과가 얼마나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도 예측을 했고, 또한 몇 퍼센트를 이제 비축을 하는 게 유행 차단에 좀 도움이 되는지, 또 비용 효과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정은옥 교수님과 이제 같이 연구 부분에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릴 부분들은 우리가 코로나와 함께 살아가는 상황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앞으로 일, 이 년 정도는 지금의 상황들, 앞으로 삼 차든 사 차든 이런 유행들이 언제든 이제 다시 시작될 수 있다는 부분들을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또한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겨울철마다 유행하는 그런 토착화도 가능하고, 또한 코로나십구가 어느 정도 안정되더라도 또 새로운 그런 형태의 감염병이 전 세계적으로 유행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언제나 감염병과 함께하는 우리가 삶을 살 수밖에 없을 거라는 부분들을 이해를 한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또한 비대면 문화 강화돼야 되는 부분들 뭐 모든 분들이 기억을 하실 겁니다. 또한 한국이 잘 대응했다는 부분 아까도 말씀드렸고, 앞으로 의료체계도 계속해서 이런 감염병의 그 대응을 잘할 수 있는 패턴들로 계속 바뀌어갈 거라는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다음에 수학적 모델링이 이제 아까도 이제 계속해서 저희가 적용했던 부분을 말씀드렸지만, 유행의 예측에 관한 부분들은 이제 병상 수요라든지 아니면 인공호흡기나 에크모와 같은 의료 자원의 비축 문제, 또한 개인 보호구의 수량 예측과 관련된 부분에 아주 긴밀한 부분이 있어서 앞으로 감염병 전문가와 수학의 이런 모델링 전문가들이 함께 협업을 할 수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계속 늘어날 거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한 사회적 거리두기의 이제 부분도 단계 조정의 근거로 현재 사용되고 있는 부분들, 또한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와 완화에 대한 측면에 있어서 앞으로 완화시켰을 때, 강화됐을 때 어떤 형태의 환자 발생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예측할 수 있는 모델들이 계속해서 여러 이제 수학자분들을 통해서 제시가 되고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백신과 치료제에 관한 부분들도 뭐 아까 전 시간에도 보셨지만 수학적 모델링을 통해서 비축량을 설정하는 부분들, 또한 어떤 연령에서 주로 접종을 해야 되고 또 해야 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결정을 하는 부분들을 적용될 수 있고요. 또한 새로운 치료제의 등장이 됐을 때 현재 치료제 대비의 효과와 또한 전파를 차단하는 효과를 통해서 얼마나 비축할지, 또한 비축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한 가격 대비 효과들을 봐서 이제 어떤 형태로 이제 비축을 할지에 대한 부분들도 수학적 모델링이 큰 영향을 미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백신 개발 이후의 모델링은 아까 전 시간 설명 들으셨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예, 이거로 오늘 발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좋은 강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시간을 너무 적게 드려서 어, 정말 죄송하다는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어, 우리 이재갑 교수님께서는 그, 어, 의료계와 또 수학계와 또 정부 정책 결정자들과 좀 공존해서 같이 협력해서 어, 그 코로나십구를 좀 같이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좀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아, 다시 한번 좋은 강연, 어, 감사드립니다.